할렐루야. <clears throat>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되었고 또한 행복한 한 주가 되었을 거라고 믿고 축복하고 <clears throat> 기도합니다. 날씨가 어제만 해도 좀 괜찮았는데요. 오늘 갑자기 또 날씨가 엄청 추워진 것 같습니다. 날씨 변동이 크니 꼭 우리의 건강을 조심하고 우리가 기온에 잘 적응할 수 있게 정말 외출 시에는 얇은 외투, 두꺼운 외투를 다 들고 다니는 게 참 이 날씨 변동 예방하고 또 건강을 유지하는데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114절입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의 시인들은 항상 주님께 간절한 소망과 또한 이 힘든 시기에 마음을 드러내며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든 아삽이든 미상이든 항상 이 시인들이 쓴 이 시 안에 항상 주님을 향한 무한한 신뢰와 주님을 향한 의지가 보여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요, 사실은 수많은 힘듦과 걱정과 그리고 또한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고 또한 우리를 향해 다가옵니다. 그러한 일이 어떨 때는 경제적인 일이 될 수 있고, 어떨 때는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고, 어떨 때는 믿음의 아픔이 될 수 있고, 수많은 시련과 연단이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처럼 이 강한 골리앗을 상대하는 그 모습이 세상을 상대하는 우리의 모습과 또 마찬가지입니다. 홍해 앞에 선 모세처럼, 그리고 갈 길을 지시를 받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아브라함처럼 그러한 수많은 상황과 또한 그 어려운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긍정적인 마음과 우리가 세워지기를 바라고 또한 이 말씀 안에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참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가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이 이미 끝이 정해져 있었던 끝이 정해져 있는 일들이 사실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죽은 나사로처럼, 마치 회당을 관리하는 딸의 죽음처럼 그 죽음이라는 이 인생의 엔딩, 끝이 나는 이 모습처럼 이 모습 가운데서 그 회당의 딸이 회당 관리하는 자의 딸이 죽었을 때 그 소식을 들은 아비의 마음처럼 나사로의 누이들처럼 이미 죽음이란 이 확정된 끝이라는 이 마무리가 있기 때문에 이미 아마 절망 가운데 있는 그 마음들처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때 때론 어떨 때는 우리 눈앞에 끝으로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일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 일들을 포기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서 희망을 잃게 되고, 우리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서 우리 자신조차 우리 자신을 포기하게 되고 부정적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인간의 힘이고 우리의 인간의 능력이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 모든 것이 보기 좋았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뜻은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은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 아름다운 우리입니다. 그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그 죽은 나사로처럼 그러한 100% 100에 확정된 부정적인 혹은 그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결과가 우리 눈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요, 절대적으로 거기서 끝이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회당 관리하는 자의 딸이 죽었을 때 주님은 그곳에 가서 이 딸은 죽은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했죠? 잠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의 손을 붙잡고 일어섰습니다. 그러니 다시 살아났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이미 무덤 안에 있을 때 그의 시체는 이미 아마 냄새가 났었을 것입니다. 무덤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죽은 지 꽤 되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주님은 나사로 일어나라고 얘기했을 뿐인데 그 나사로가 죽은 가운데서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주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끝으로 보이는 우리의 상황은 사실 끝이 아닙니다. 즉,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켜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바라보면 주님은 우리의 은신처고 방패라는 주님의 강한 말씀이 있습니다. 은신처는 무엇일까요? 은신처는 몸을 피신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적군한테 들키지 않게 혹은 우리의 안전을 보호할 수 있는 곳이 그 은신처입니다. 은신처는 아무 곳이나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안전하게 우리를 보장할 수 있는 곳이 은신처입니다. 그곳이 바로 비록 전장이 되든, 비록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위협을 주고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우리의 영적으로 힘들게 하는, 아니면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이 어려움을 겪든 이 환경 속에 있는 일들 가운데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은 늘 우리의 피난처시고 우리의 은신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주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상 이상을 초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 나사로를 살리실 때 죽은 나사로야 일어나라 할 때 바로 나사로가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는 그 일들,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힘들게 하는 그 일들, 우리의 경제적으로, 우리의 환경적으로, 우리 인간관계적으로, 가정적으로, 학업적으로, 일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일들이 얼마나 우리를 많이 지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문제 이상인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은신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공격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 결정적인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그럽니다. 그것을 어떻게 피합니까? 그리고 또 누가 알 수 있습니까? 그 아픈 곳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치고 병들고 가난하더라도 나에게로 오라, 나에게 오라. 그러면 어떻게 해주신다고 했죠? 독수리와 같은 새 힘을 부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의 영적인 부분은, 여러분의 환경은, 여러분이 지쳐있고 상처받은 일들이 어떠한 것입니까? 여러분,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그렇게 나오셨다면 이 자리에서 주님을 다시 한번 더 신뢰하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역사하심은 다윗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모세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누구 특정한 인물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는 주님의 초자연적인 힘과 능력입니다. 그러한 주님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삶은요, 너무나도 우리에게 많은 짐들을 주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부모, 우리의 형제, 수많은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 복잡한 인간관계들 가운데서 이 삶이란 무게는 너무나도 우리에게 큰 부담감과 우리의 어깨를 무겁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힘이 부족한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일들과 이 어마어마한 이 산더미와 같은 이 힘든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가 어찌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두드려도 깨지지 않는 그 장벽들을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돌파하겠습니까? 유일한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요, 주님을 온전히 믿어야 되는 것이고, 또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요, 아까 말했던 그 회당 관리하는 그 자의 마음처럼 찢어졌지만 주님을 어떻게 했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누이들처럼 어떻게 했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집에서 엉엉 울고만 있지 않았어요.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런 말씀 가운데선 우리에게 말하고 계시죠. 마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처럼, 다윗은 어떻게 됐죠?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뒤에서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한 것이 아닙니다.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즉, 그 믿음으로 나아가며 액션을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배 현장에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울부짖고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골리앗이 쓰러지고 홍해가 열어지고 또한 죽은 자가 다시 일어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수많은 무게와 수많은 어려움들을 들고 나오셨습니까? 그래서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액션을 취하십시오. 주님을 신뢰하는 그 액션을 취하십시오. 주님을 의지하는 그 액션을 취하십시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문제들, 우리의 상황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또 주님께 울부짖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그 여리고성이 열리고 그 불가능한 바다가 갈라지고 그 절망적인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는 그러한 역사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에 함께 모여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의 수많은 문제와 고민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이 많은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우리가 눈물로 시간들을 지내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에게 능력은 없지만 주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주님, 주님에게는 제한이 없는 능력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 문제들을 들고 나왔습니다. 간구합니다. 그 아픈 몸을 들고 나왔습니다. 간절히 구합니다. 치료해 주시옵소서, 만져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해결해 주시고 또한 학업 가운데 모든 문제들 가운데 주님, 그 일들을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의 삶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때론 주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도 주님 세상 가운데 나가면 힘들고 지칩니다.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상황, 형편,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적인 부분, 우리의 신체, 우리 인간관계, 학업, 일터의 이 모든 일들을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이 응답하셨고 해결해 주셨고 해결해 주시는 그 과정이라 믿고 주님께 감사드리었고 이 모든 기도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도 기쁜 마음으로 건강한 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